네, 안녕하세요. 구월 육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어제도 우리에게 평안한 잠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새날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많은 열매로 갚아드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오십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오십 장입니다. 예전 찬송가는 칠십일 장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고린도 후서 팔 장, 예, 고린도 후서 팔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저희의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이 저희, 저희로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의 바라던 것뿐 아니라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좇아 우리에게 주었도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마게도냐 교회 주신 은혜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나라의 국민이 되면은 우리가 해야 될 네 가지 의무가 있죠. 그래서 납세의 의무, 국방의 의무, 또 교육의 의무, 그리고 투표의 의무, 이 네 가지 의무는 국민들이 반드시 해야 될 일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가 되고 한 교회, 지역교회 교인이 되었을 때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 출석하는 것과 기도하는 일, 또 전도하는 일, 그리고 바로 헌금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 헌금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해야 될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잠언 삼 장 구 절에 보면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을 공경하라 라고 했고, 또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사람들 중에는 헌금에 부담을 느끼고 교회에 나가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이 헌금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일 뿐 아니라 이것은 복의 통로이기도 합니다. 달라스 신학교의 교수였던 진 게츠라는 사람은 교회가 물질 사용의 중요성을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물질, 이 땅의 물질을 사용할 때도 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땅의 시민이기 이전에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헌금을 드릴 때 어떤 자세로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헌금은 규칙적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 보면 너는 마땅히 매년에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또 신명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매 삼 년 끝에 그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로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너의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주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십일조를 드리고 또 매 삼 년마다 십의 일을 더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도록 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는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이를 얻은 대로 저축하여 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는 상업도시였기 때문에 아마 그 교회의 교인들은 장사하는 사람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들로 매주 모일 때마다 규칙적으로 헌금을 하라라고 말했습니다. 둘째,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저희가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자원하여라는 말이 나오죠. 예, 구 장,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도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헌금을 할 때 억지로 마지못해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 일을 하도록 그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예, 성막을 지을 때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취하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 마음에 자원하는 것을 많이 강조했습니다. 셋째, 헌금을 할 때는 힘에 지나도록 하라는 것이죠. 삼 절에 보시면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런 말이 나오죠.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힘에 지나도록 이 말은 자기네 능력 이상으로 이런 말입니다. 이런 마게도냐 교회는 이런 면에서도 모범이 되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저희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이 저희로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마게도냐 교회라고 하는 것은 빌립보 교회, 혹은 데살로니가 교회, 혹은 베레아 교회를 말하는데, 당시 이들 지역은 아주 빈곤한 처지에 있었습니다. 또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라고 말하는 걸 보아서 그 지역은 이 어려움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이들 교회들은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에 아낌없이 이렇게 구제 헌금을 보냈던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쉽게 이해하지 못하는 한 가지가 있죠. 그것은 어떻게 이 환난의 많은 시련, 시련 가운데 있는데 어떻게 넘치는 기쁨을 유지할 수가 있을까 하는 것이죠. 어떻게 극한 가난 가운데 있는데 풍성한 연보가 가능한가 하는 것입니다. 참 이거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이유는 그들 가운데 기쁨의 샘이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것은 기쁨의 샘을 얻는 것과 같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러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라고 했습니다. 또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다시 목마르지 아니하려니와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했고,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환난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그리고 극한 이, 이 가난 가운데서도 풍성한 연보를 할 수 있는 이유는 그들 마음 가운데 기쁨의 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느 산속에 개천을 가본 일이 있습니다. 그, 그 개천은 물이 얼마나 맑은지 일부를 철망으로 막아서 거기서 이 송어 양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의 근원이 어딘가 하고 봤더니 큰 바위 틈에서 나오는데 거기에 바로 엄청난 샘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계속해서 생수가 흘러넘치는데 그 개천은 가뭄 때에도 걱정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이 생수의 샘, 기쁨의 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가뭄이 와도 환난이 와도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가득하시고 주님을 위해서 최선의 것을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는 기쁨의 샘이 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기쁨의 샘이 있다. 그 샘은 가뭄이 와도 자, 결코 마르지 않습니다.
시편 일 편에 있는 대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런 기쁨의 샘을 주셨습니다. 어떤 시련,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그 샘은 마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극한 가난 가운데서도 풍성한 연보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쁨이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고맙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기쁨의 샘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샘은 결코 마르지 않습니다. 솟아나도록 영생하는 샘물이 됩니다. 이 놀라운 그 샘물로 말미암아 일 년 내내 사시사철 기뻐하며 감사하며 어려움 가운데서도 가장 최선의 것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